생활의 동반자, 경기도의회입니다.
이 캠페인은 경기도의회가 함께합니다.
에프엠 구십구 점 구 메가헤르츠 OBS 라디오입니다. HLMD-FM.
경기 북부의 중심 의정부. 어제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도 변화합니다. 내 삶을 바꾸는 도시 의정부.
내 삶을 바꾸는 도시 의정부시가 열 시를 알려드립니다.
지금부터 오비에스 뉴스를 라디오와 티비를 통해 동시에 전해드립니다.
과 전략적 소통을 강화하고 교류와 협력을 긴밀히 해 국정운영 경험 교류를 심화하길 바란다고도 밝혔습니다.
한 나경원 의원의 발언을 두고 민주당과 조국혁신당, 진보당은 품위 유지 의무 위반이라며 징계안을 제출했습니다. 오비에스 뉴스 정철호입니다.
지금까지 뉴스텐을 오비에스 라디오와 티비를 통해 동시에 전해드렸습니다. 에프엠 구십구 점 구 메가헤르츠 오비에스 라디오입니다.